안녕하세요, 레이지입니다. 자, 오늘은 아이언 리뷰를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언은 바로 이 조디아의 CC1000. 나온 지는 좀 됐어요. 나온 지는 좀 됐는데 CC1000 시타채가 있어서 한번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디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조디아는 약간 이 러프 그라인드, 그러니까 약간 표면 마감을 좀 거칠게 해서 뭐라 그래야 되지? 이 쇠가 그냥 밋밋하지 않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은빛의 광택이 나고요. 그리고 백 페이스를 약간 CNC 가공을 통해서 조금 멋을 많이 낸, 그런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CNC 가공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를 만들어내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품 하나하나의 객단가가 좀 비싼 편이에요. 그래서 약간 고가의 브랜드이지만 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조디아의 CC1000은 일반적인 피팅 브랜드 헤드들과 거의 비슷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조디아에서도 약간 저가에 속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제품을 제가 영상 찍기 전에 약간 스펙을 체크를 해봤습니다. 일단 로프트는 31도가 나오고요. 7번 기준에 31도가 나오고 lie각은 62도가 나옵니다. 뭐 lie각은 일반적인 lie각이라고 할 수가 있고, 약간 로프트는 좀 스트롱 로프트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로프트, 그러니까 약간 클래식 로프트보다는 한 클럽 정도, 그리고 뭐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아이언보다는 반 클럽 정도 좀 서 있는, 그런 로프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offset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offset은 많지는 않고 약간 이 백 페이스 디자인을 보면 CB 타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페이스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약간 중급자를 위한 채 아니면 중상급자를 위한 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top line은 조금 두꺼워요. 약간 상급자 라인이라고 하기에는 top line은 조금 두껍고 솔 부분도 살짝 두껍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이 아래쪽 솔 부분으로 무게 배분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한 관용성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은 한번 시타를 좀 하면서 좀 더 느낌이나 이런 부분을 이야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NS 프로의 모두스 120, 모두스 3 120S 샤프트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스는 NS 프로에서 나오는 약간 투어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약간 이제 헤드 스피드가 좀 빠른, 약간 중량감이 있는 그런 샤프트들이 나오고 있는데, 저도 모두스 샤프트는 이렇게 많이 쳐본 게 아니어서 한번 오늘 같이 쳐보면서 좀 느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7번 기준 로프트가 31도이기 때문에 제가 원래 7번으로 150m를 보는데요. 약간 거리를 좀 길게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160m를 지금 세팅을 해놨고, 그린까지 실제 비거리가 좀 얼마나 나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타감이 괜찮은데요? <laughs> 지금 잘 맞기도 잘 맞았는데 타감이 괜찮아요. 지금 이 CC1000은 소재가 S20C가 쓰여졌습니다. 그러니까 S20C라고 하면 일반적인 탄소 함유량이 한 중간 정도 되는, 보통 일본 피팅 헤드들이 뭐 S20C를 제일 많이 쓰고요. 조금 더 단단한 헤드들은 25C, 그리고 정말 부드럽게 나오는 헤드들은 15C, 16C 이런 걸 쓰는데, 저는 20C 정도가 그냥 타감은 너무 무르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처음 쳤는데 일단 편하네요. 이렇게 막 뭔가 부담스럽다는 느낌은 별로 없어요. 지금 offset을 이렇게 놓고 보면, 클럽을 놓고 보면 offset도 아예 없진 않지만 적당히 들어가 있고, 그리고 top line이 좀 두껍게 돼 있기 때문에 좀 편안한 느낌으로 셋업이 됩니다. 하나 더 쳐볼게요. 지금 비거리를 보면 일단 launch angle이 16.8도, 그러니까 조금 더 낮게 나와요. 제가 일반적으로 치는 아이언보다 한 launch angle이 한 1, 2도 정도 낮게 나오는데, 스핀량은 지금 6000 정도 나오네요. 5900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확실히 로프트가 서 있는 만큼 조금 더 런치각이 낮아지고 스핀량도 좀 줄어든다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이렇게 딱 보면 조디아 제품의 특징 중에 하나가 toe로 연결되는 이 top line에서 toe로 연결되는 이 부분이 약간 뾰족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약간 좀 저는 심리적으로 딱 봤을 때 뭔가 안정감이 좀 있는 느낌이거든요. 자, 하나 더 쳐볼게요.
쥐날 뻔했어요. <laughs> 사실 제가 어제 코로나 백신 1차 접종을 했기 때문에 <laughs> 좀 무리하면 안 되는 상황이긴 한데요. 지금 갑자기 쳤더니 살짝 쥐가 날 뻔했습니다. 백스핀이 조금 많이 걸려가지고 거리도 조금 덜 나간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뭐 큰 차이는 안 나네요. 일단 방향성도 괜찮고 뭔가 부담스럽다는 느낌은 없어요. 타감도 괜찮은 편이고요. 뭐 구질 변환 이런 거 잘 되는지 한번 또 쳐볼까요? 일단 드로우부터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드로우 지금 인아웃 1도로 쳐서 페이스를 4도 닫았고요. 예, 드로우도 잘 걸리고, 드로우가 걸리니까 확실히 런치는 좀 떴는데 백스핀이 줄었어요. 그래서 거리가 좀 많이 나갔습니다. 자, 이번엔 페이드. 사실 제가 페이드 진짜 잘 못 치거든요. 너무 돌렸는데? 페이드를 치려고 의도해서 친 거니까 뭐 이 정도는 뭐 괜찮다고 볼 수도 있는데, 뭐 실제 필드에서 나가면 좀 더 왼쪽을 보고 쳤겠죠. 그러니까 뭐 이 정도는 괜찮다고 볼 수 있는데, 저는 희한하게 페이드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샤프트도 좀 말씀드리면 지금 클럽 스피드가 90마일로 굉장히 일정하게 나오거든요. 모두스는 처음 써보는데 120g, 그러니까 그렇게 무겁지 않으면서 느낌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엔 좀 낮게 한번 쳐볼까요? 낮게 쳤더니 지금 발사각 13도를 쳤는데 백스핀은 4700, 뭐 괜찮은 수치예요. 일단 비거리도 낮게 친 만큼 더 많이 나갔고, 클럽 스피드를 낮게 치려고 좀 끌고 내려왔더니 한 1마일 정도 늘었습니다. 일단은 저는 편해요. 예, 저는 되게 편한 느낌이고, 샤프트랑 궁합이 좋아서 그런가? 뭔가 부담스럽다는 느낌이 별로 없네요. 그냥 한번 마지막으로 좀 세게 한번 쳐볼까요? 이 샤프트로 과연 얼만큼 보낼 수 있는지.
지금이 사실 제일 잘 맞은 것 같아요. 지금 제일 잘 맞았고, 저는 좀 세게 치려고 쳤는데, 클럽 스피드는 91.9, 그러니까 92마일까지 나왔고, 런치가 오히려 되게 낮아졌어요. 런치가 15도. 근데 백스핀은 6000. 이 정도면 제가 보통 5번 아이언 정도 치면 한 요 정도 데이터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백스핀 6000이니까 5번하고 6번 그 사이쯤 되겠네요. 다음에 이제 이 조디아 CC1000에 대한 총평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난번에 리뷰해드렸던 엑시스 Z2 MBI보다는 조금 더 난이도는 쉬운 것 같아요. 난이도는 조금 더 쉽고 확실히 로프트가 서 있는 만큼 비거리도 좀 더 나가고요. 그리고 타구감도 엑시스보다는 조금 더 소프트한 타구감이긴 합니다. 근데 뭐 타구감 같은 경우는 사실 선호하는 것들이 조금씩 다 다르기 때문에 뭐가 더 좋다 나쁘다를 얘기할 수는 없는데, 그냥 제가 느끼기에 뭐 샤프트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샤프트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지금 CC1000이 조금 더 소프트한 타구감으로 느껴지고요. 제가 볼 때 지금 요거는 약간 그래도 low handicapper, low handicapper 분이신데 약간 아이언 비거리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 이렇게 느끼시는 분이라면 요 CC1000 되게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 모두스 3를 꽂았는데 120S요. 예, 굉장히 궁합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어떤 샤프트를 꽂아도 무난하게 칠 수 있는 뭐 그런 아이언이긴 한데 저는 지금 요 조합이 되게 괜찮긴 하네요. 자, 지금까지 서대문에 있는 EZGOLF 퍼포먼스 랩에서 레이지가 전해드렸고요. 자, CC1000 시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 EZGOLF 쳐보시면 서대문구에 위치한 EZGOLF 위치가 나올 겁니다. 네, 그쪽으로 전화 예약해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친절하게 시타 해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 리뷰는 이 탱크에서 나온 심장 에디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 이 심장 에디션 샤프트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장 에디션 샤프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